안녕하십니까. 뭔가 되게 오랜만인 느낌이죠, 여러분. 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뭔가 제가 올 줄 알았다고요? <laughs> 보고 싶다고요? 그러게요. 저도 보고 싶구만요. 밥 묵나? 당연히 밥 먹었죠. 오늘은 그거 먹었어요. 그 뭐라 하더라? 포케 먹었어요. 간호 실습하는데 너무 힘들었다고요? 아이고. 제가 듣기로는 간호사분들이 잠을 되게 불규칙적으로 잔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피곤하겠다. 간호 실습이니까 이제 또 막 처음 해보는 것도 많이 해봤겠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원아, 누나는 백수라 불규칙하게 자요? <laughs> 에이, 그래도 뭐라도 하고 있잖아요. 누나는 빵 굽는다고 어깨가 아파. <gasps> 진짜요? 빵 굽는구나. 저번에 사실 제가 엔어클락에서 빵 그 카페 알바 재영이랑 같이 그 크로플 만드는 거 했었는데 그것만 잠깐 했는데도 힘들었는데 그게 직업이신 분들은 매일 하면 진짜 힘들겠네. 얼마 전에 한국 갔을 때 정원이가 20살 콘텐츠로 갔던 인생 네컷 찍으러 갔어요. 편지 쓰고. 아, 진짜요? 20살 브이로그 때 내가 인생 네컷을 찍었었나? 20살 양정원 20살 기억이 안 나네. 아니 근데 여러분 오늘 진짜 춥던데 어제부터 갑자기 추워졌어요. 저도 갖고 아 이제 뭐 별로 안 추우니까 대충 입고 가야겠다 하고 나갔는데 너무 추운 거예요. 그래갖고 어제 집 문을 딱 이렇게 열자마자 어우 너무 춥다 하고 목도리 빨리 들고 뛰쳐나왔어요. 카메라 켜달라고요? 카메라? 오케이. Open the camera. Oh yeah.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해야 되나? 중딩 같다고요? 하, 사실 그 최근에 그 심야의 가든 한지 1년 지났다고 했었잖아요. 그날 키려고 했는데 그날 다음날에 막 새벽 스케줄 이래가지고 오늘 딱 씻고 와서 켜야겠다 마음을 먹고 켰습니다. 오늘은 머리도 되게 신경 써서 말렸어요. 사실 엔진분들이 카메라 켜달라고 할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어요. 원래 켜려고 했어요. <laughs> 오늘은 무려 립밤도 발랐답니다. 씻고 잘까 아침에 찍을까?
씻고 주무십시오. 아침에 씻으면은 약간 좀 찝찝하지 않나요? 그때까지. I love Jaka's hair. 자카 머리 하면 진짜 머릿결 진짜 상하겠다. 손 모양 뭐냐고요? 아, 이게 약간 이렇게 되면 불편하니까 이렇게 딱 원래 약간 그 받침대처럼. 귀걸이가 예쁘다고요? 뭘 새삼스럽게 맨날 하던 귀걸이인데. 늘 새롭지라고요? 이 말 누가 했었는데. 스윗 베놈 때였나 바이트미 때였나. 뮤뱅이었던 건 확실히 기억나요. 그 뮤뱅에서 맨 관객석 기준으로 맨 오른쪽에 앉아 있었던 분이 막 되게 와 잘생겼다 이러셨어요. 그래갖고 제가 그 모니터가 두 번째 녹화였나? 그래갖고 또 보는데도 두 번째 보는 건데도 잘생겼어요 이랬는데 늘 새롭지 이랬던 게 기억이 나네요. 응? 뭐야? 친구들이랑 각자 좋아하는 아이돌 내기했는데 정원이가 셀카랑 라이브 다 말아줘서 내가 이겼어. 밥 얻어먹는다. Oh yeah. 엔진 밥 많이 먹어야지. 내가 엔진 밥 한 끼 사줬고, 밥 한 끼 해줬구만. 오늘 정원이가 너무 보고 싶어서 직캠을 많이 봤어요. 여러분은 저희 영상 뭘 제일 많이 보나요? 막 직캠 이런 걸 많이 봐요? 아니면은 리허설 영상도 있고, 아니면 뭐 엔어클락이 될 수도 있고, 뭐를 제일 많이 보나요? 직캠이요. 무조건 엔어클락. 직캠. 오. 하이브 오디션 팁 있어요? 오! 하이브 오디션 보시게요? 아, 하이브 최고의 회사죠. 하이브 오디션 팁. 글쎄요. 그냥 잘하면 되지 않을까요? 솔직히 잘하면 장땡이고, 근데 막 연습생 시작 전부터 잘하긴 어려우니까. 저도 막 제가 캐스팅팀이 아니니까 모르지만 춤 학원 다니고 오고 이런 걸 오히려 더 안 좋다고 듣긴 했어요. 막 오히려 와서 막 기본기부터 처음부터 다시 배우면 더 괜찮은데, 근데 막 밖에서 춤을 괜히 막 어설프게 배우다가 쿠세라고 하죠, 흔히. 겉멋이 들면은 그 고치는 데 시간이 더 드니까 진짜 전문적으로 막 되게 오랫동안 배워서 들어올 게 아니면은 굳이 배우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정확히 몰라요. 분위기가 좋군요. 그니까요. 지금 되게 뭔가 나른나른한 느낌. 오! 오늘 정원이에게 입덕했어요? 입덕한 날의 라이브라 굉장히 특별한걸? 오늘 윙크 연습했나요? <laughs> 세 번 했습니다, 오늘. 방금. 윙크 100점 합격이라고요? Thank you. 라면 or 스테이크? 그래도 라면이지. 라면은 여러분 언제 먹어도 질리지 않는, 그러니까 언제 먹어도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스테이크는 특별한 날에만 먹는 그거니까. 저를 그렸는데 위버스에다 올릴 거라고요? 오, 올려주시죠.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스테이크 맨날, 맨날 먹잖아? 그렇게 막 자주 안 먹는데? 요즘엔 그렇게 안 먹어요. 근데 신기하게 제가 스테이크 먹은 날에만 엔진분들이 뭐 먹었냐고 자주 물어봐요. 엔진 4명이서 게임하는 중이야. 그치만 정원이 라이브 보는 중. 오, 엔진이서 지금 시간까지 모여있어요? 얼른 집에 들어가셔야지. 꿈의 나이는 상관이 없을까? 꿈의 나이. 아, 당연히 상관이 없죠. 이제 꿈은 누구나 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원아 화장했어요? 아니요, 씻고 왔습니다. 학교에 엔진 친구 있는데 친해지고 싶어. 어떻게 다가가는 게 좋을까? 너무 쉽죠? 다가가는 방법. Who is your bias? 이러면서 이제 최애 누구세요? 이러면서 다가가면 금방 친해지지 않을까요? 일단 관심사가 같다는 것 자체가 친해지기 굉장히 쉬운 거죠. 먼저 다가가 보세요. 좋아할걸요? 라면 or 엔진? 네, 당연히 엔진이죠. 정원아, 마음이는 잘 있지? 마음이 잘 있습니다. 마음이 아주 잘 지내고 있어요. 정원, who is your ENHYPEN bias? All member. Peace. 뭐야. 오늘은 국제 행복의 날입니다. 정원아 행복하세요. 아, 그런 날도 있구나. 엔진도 행복하십시오. 저는 이미 행복합니다. 또 제가 오늘 자고 일어나서 거울을 봤는데 팔자주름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와, 나 뭐야 이랬는데 제가 오늘 엎드려서 잤거든요. 그래갖고 이렇게 눌려가지고 이렇게 쫙 있는 거였어요. 그래갖고 오후 되니까 다 사라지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엎드려서 자면 안 됩니다. 제가 무의식 중에 엎드렸더라고요. 엎드려서 자면 허리가 망가져요. 아, 그래요? 엎드려 자면은 배 나온다고 막 아빠가 엎드려 자지 말라고 옛날에 그랬었는데. 피부가 정말 좋다고요? Thank you. 이게 다 닥터 자르트 덕분이지. 제가 해외 투어 나갈 때마다 그 시카페어 세럼을, 그 시카페어 그 앰플을 항상 갖고 다닙니다. 솔직히 제 입으로 말하면 그렇지만 저도 좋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근데 바꾸고 진짜 더 좋아졌어요. 보통 몇 시에 자냐고요?
3시? 3시쯤 자는 것 같은데? 1시 그쯤부터 자려고 노력을 하면은 뒤척이다가 3시쯤 자요. 아까부터 모자를 써달라는 글이 많았어서. 요 근래 가장 행복했던 일? 투어죠. 저는 사실 투어 말고는 딱히 행복한 일이 없었던 것 같아요. Fate Plus 그거 말고는 행복한 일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없어요. 사실 내일 조금 늦게 일어나는 건 아니라서 조금 일찍 일어나가지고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자시고 캡처 타임. 오케이, 오랜만에 침대 셀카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잘 자요. See you tomorrow. 내일 봐요, 여러분. 어, 간지러. 바이바이.